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농협이 하반기 신규 직원 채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체 필기시험 준비가 조금 더 중요하지만 이 자소서 문항들을 봤을 때 조금 감을 못 잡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에, 앞으로 금융권 그리고 엔씨에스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협 한번 볼 건데요. 음, 일단은 문항들이 다섯 개 나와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가지고 계셔야 될 부분들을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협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농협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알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를 어떤 것들을 먼저 고를지를 선별을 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개인 컨텐츠를 먼저 선별해 두지 않고 막무가내로 쓰다가는 일 번 문항, 이 번 문항, 삼 번 문항, 사 번 문항, 오 번 문항이 구분이 되지가 않아요. 그냥 뒤죽박죽 글쓰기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착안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세 가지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교육 지원 부문이고요. 두 번째는 경제 부문, 세 번째는 금융 부문으로 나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조금 더 자신 있는 쪽에 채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지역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해당 지역과 연고가 있거나 관련된 분들은 이 지역과 관련된 경험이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개인 컨텐츠에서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교육 지원에서는 어, 당연히 농업인의 권익을 대변하고 농업 발전과 농가소득 증대를 위해서 아, 여러분들이 그들의 삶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음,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 지원 사업인데 그 영농 인력을 육성하고 다양한 교류 사업, 그 다음에 홍보 활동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개인 컨텐츠를 하면 기본적으로 교육과 관련된 여러분들이 활동이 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 교육 관련된 문화복지 활동, 문화활동이나 복지활동 이런 것도 개인 컨텐츠로 많이 여러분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농촌 현장을 알릴 수 있는 이런 현장 홍보 활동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교내외 활동에서 홍보 활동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 문화복지 이런 홍보 활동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교육 지원 쪽에 지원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좋은 개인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제 부문입니다.
농수산물에 기본적으로 생산, 유통, 가공, 소비에 이르는 그 경제사업을 사업을 지원하고 있는 분야인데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핵심이 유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경제 파트에서는 여러분들이 유통 관련된, 그죠? 유통 관련된 어, 생산, 가공, 소비 등등 다 포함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유통과 관련된 활동이 있는 분들은 활용하시는 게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유통, 그리고 생산, 그리고 공급, 그 다음에 수요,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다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판매 채널이라든지 이제 여러분들이 도매 이런 것들도 다 유통에 포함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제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러한 개인 컨텐츠를 끄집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융 부문은 이제 금융 서비스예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은행과 관련된 에, 부분으로 보면 되는데, 은행, 보험, 증권, 뭐 자산운용, 어, 캐피탈 모든 것들을 포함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인데 여기는 금융과 관련된 개인 컨텐츠고, 이제 은행, 보험, 증권, 어, 이런 캐피탈, 자산 활동 이런 것들이 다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뭐 기금과 자금 관련된 활동도 다 포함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떤 지역과의 지역 상생 활동들, 뭐 이거는 밑에 지역에도 들어가니까 요것들을 같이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요 정도로 하면, 음, 자금, 기금, 펀딩 이런 것도 다 요쪽에 포함되고요. 기본적으로 은행, 예, 보험 이런 부분들 언급한 쪽에 관련 개인 컨텐츠가 있다면 활용해 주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된다? 그렇죠. 개인 컨텐츠를 먼저 선별하자. 그리고 이제 추가로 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사업 영역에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자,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착안해야 되느냐, 인재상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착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너지라는 부분, 그 다음에 행복의 파트너, 행복 파트너십, 세 번째 전문가, 최고의 전문가, 네 번째 도덕성, 다섯 번째 도전. 이거와 관련돼서 이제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먼저 요것들을 예, 제시를 하시고요. 여기와 관련된 개인 컨텐츠를 써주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에, 그 말은 여기서 각각에 드러나 있는 것들은 여기서 부수적인 설명들이 다 있어요. 가령 도전이라고 했을 때 진취적인 도전가, 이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사업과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서 꾸준히. 그럼 여러분들이 어떠한 비즈니스, 새로운 신규 사업이나 또는 여러분들이 창업한 분들 꽤 있거든요. 온라인 창업 이런 것들, 그냥 새로운 분야, 그러니까 신규 인더스트리 분야에, 새로운 인더스트리에 여러분들이 도전해 본 경험들이 있다면 활용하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고 이 키워드들을 우선은 활용하셨으면 하는 게 저희 첫 번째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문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귀하가 직무와 관련하여 직무 얘기가 나왔죠. 지식이나 기술이라고 세 개 이상 열거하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무와 관련해서는 교육, 경제, 금융 이쪽 파트에서 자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선정해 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 개 이상을 열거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세 가지를 열거를 해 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죠? 이렇게. 그럼 나는 어떤가 음, 땡땡 판매 채널에 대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 나는 이러한 세모의 어, 교육에 가지고 있다. 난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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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금융 또는 펀드, 에, 자금 운용과 관련된 경험이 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을 먼저 언급해 주시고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항에 대해서 자기 개발의 과정과 결과를 구체적으로 서술하시오. 자, 대표적인 사항을 골라주기 때문에 우선 세 가지를 드러내신 다음에 여기서 자신 있는 건데 간단히 에피소드들을 드러내 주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에피소드를 각각 다 드러내면 힘들기 때문에 배려를 해줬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아, 최소한 한, 한두 개 정도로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라면 두 개 정도로 구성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를 해서 첫 번째 구성은 여기서 내가 무엇을 했고 what to do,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아, 그것을 어떻게 했는지 how to do 이렇게 드러내시는 게 기본 틀이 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항입니다. 아예 그냥 지정을 해주고 있죠. 스무 살 이후에 처음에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과업, 과업만 하시면 되고요. 과업과 성과예요. 그러면 어떤 과업이 있었느냐라는 건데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의 패턴 에피소드로 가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과업이 무엇인지를 먼저 드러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과업은 땡땡 지역에, 지역의 도매, 예, 시장 판매가 되게 내가 이런 경험이 있는데 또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 홍보 활동에 뭐 예, 도라지, 지역 특산물인 도라지 홍보 활동에 내가 참여한 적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해주시고요. 이것들이 이게 여러분들의 과업이 되고 이 과업이 곧 뭐가 된다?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량 형태로 이렇게 드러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위에 거와 마찬가지로 what to do, how to do, 그리고 플러스 알파 성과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걸 드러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귀하가 소속한 조직, 그죠? 다른 사람이 생각, 인식하는 관행. 이게 아무래도 조금 관료주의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 관행을 먼저 변화를 주도한 경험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서는 조직적인 부분을 좀 드러내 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조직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네모 에피소드 박스를 그리고요. 자, 어떤 어, 조직에 대한 경험인데 개인 컨텐츠 에피소드를 드러내시고요. 첫 번째 에피소드 경험이 무엇이고 여기서 어, what to do, 삼 번 how to do를 드러내시는데 아, 여러분들이 what to do 할 때 조직 구성원, 조직 구성원을 좀 보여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조직 구성원들의 특징을 보여준다면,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인더스트리와 그리고 어떠한 내가 조직에 몸담고 있었는지를 땡땡 팀, 그죠? 이 조직의 부서 또는 이 조직의 형태를 보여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단순 동아리였더라도 이 조직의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경제 동아리면 경제 동아리, 아니면 사물놀이패 동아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 모임의 목적에 대해서 드러내줘야 아, 이러한 구성원들과 함께 했구나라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구성원들의 특징을 보여주셔야 되겠고요. 이 관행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막 이걸 생각해내려면 어려워요. 그래서 이 내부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인 프로세스 개선으로, 프로세스 개선으로. 그러니까 기존 게 무조건 디스하라는 게 아니고요. 뭐 우리는 뭐 파티션 너머로 대화를 안 했다. 이게 꼭 나쁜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그래서 프로세스 개선으로 기존의 것을, 기존에 운영되는 것을 개선한 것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접근하기가 쉽겠죠. 이렇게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항입니다. 귀하가 농협에 지원한 동기를 세 개의 단어를 먼저 제시하고, 그래서 제가 아까 위에서 이런 키워드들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시한 거고요. 이 키워드 자체로 뭐 합격하고 그런 건 아니겠죠. 그래서 키워드를 세 가지를 먼저 이렇게 제시를 하고요.
이렇게 키워드를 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 요약된 키워드를 중심으로 지원 동기를 구체적으로 하십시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도전이다. 자, 농협에 지원한 동기를 세 개의 단어 도전해서 했다면 내가 어떠한 인더스트리에 도전해본 에피소드를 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같은 패턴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요약된 키워드 중심으로 했으니까 이것도 일 번과 마찬가지로 하나하나 다 드러내려면 또 너무 많은 에피소드가 필요해서 쓰다가 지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소한 에피소드로 갈 수 있다면, 쪼개실 수 있다면 세 가지를 하겠지만은 이것도 한 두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이 아, 요런 것들을 포괄할 수 있는 게 요 에피소드와 요 에피소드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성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원했다고 하는 거고요. 아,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하나는 지역성을 좀 드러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국 엔에이치 영업점 판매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국의 지역에 음, 여러분들이 영업점과 판매장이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 결국엔 이거, 이거를 하나의 에피소드, 그러니까 이런 유통 채널에 유통 관련된 예, 경험을 할 수 있었다면 쓰시고, 이렇게 쓰시면 당연히 어울릴 수 있겠죠. 새로운 업종 산업에 대한 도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시면 상당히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함께하는 백년 농협이 되기 위하여 귀하가, 귀하가 지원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백년 농협 일사포부예요. 그러면 향후에 내가 뭘 지향하고 싶으냐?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고 싶은 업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지원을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에 어떤 업무를 하고 싶은지를 드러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농협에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업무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구체적인 업무를 홈페이지에서 우선적으로 내가 앞으로 향후 이 분야 관련해서 제가 교육, 경제, 금융 분야로 나눠준 것처럼 요 분야 관련하여 자, 나는 은행 업무를 하고 싶다. 나는 보험 업무를 하고 싶다. 나는 캐피털 업무를 하고 싶다. 이런 업무를 지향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일하는 백년 농협이 되기 위해서 귀하가 지향할 것. 제, 여러분의 자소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분야예요. 그래서 함께 일하는 백년 농협이 되기 위해서는 전 특히 이 분야 관련해서 이 업무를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고 지향하고 싶습니다라는 걸 어필해 주고요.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유는 여러분들의 개인 컨텐츠, 요와 관련된 개인 컨텐츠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니까 너무 여러분들이 이 엔에이치뿐만 아니라 이 엔씨에스 근간한 기업들에 대해서는 너무 디테일하게 또 막 글쓰기에 집착하다 보면 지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 키워드와 보여줄 것만 딱 확실하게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구성적인 측면만 구성하신 다음에 나머지 시간에는 조금 필기 공부도 조금 음, 접목해주고 같이 듀얼로 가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진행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개인 컨텐츠를 제가 아까 해시태그로 해서 여러 가지를 쓴 이유를 아시겠죠? 어, 정말 많은 에피소드들이 필요해요. 최소한의 일 번에서 두 개, 이 번 하나, 삼 번 하나, 사 번 두 개, 오 번 하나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예닐곱 개의 개인 컨텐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피소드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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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되 봉사활동과 사회공헌 활동들도 첨가하시는 게 중요해요. 일반 사기업과 달리 지금 현재 영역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역경제 기반으로 공헌적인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존의 복지활동이나 사회공헌활동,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러분들의 봉사활동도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에피소드는 다양하게 확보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 활용하셔서 지금 제가 드린 요 기본 키워드와 여기서 어떤 것들을 두 가지씩으로 먼저 포인트로 잡아야 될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급하게나마 많은 문항이라서 급하게 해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쓰는 거에 집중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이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키워드를 선정 잘하고 각 문항별로 조금 개성이 다르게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예, 여러분들 오늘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다음 이 시간에도 조금 더 양질의 자소서 풀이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